평생을 가족을 위해 바쳤습니다. 7년 독박육아, 매일 가족에 매달린 삶. 내 인생, 내 이름은 잊은 채 그렇게 살았습니다. 여보, 이제 애들 어느 정도 커서 어머니 손 많이 안 가. 내가 데리고 다녀도 충분하고 온전히 우리 가족끼리도 살아봐야 되지 않겠어? 그 말은 비수처럼 날아와 지난 세월을 송두리째 흔들었습니다. 어머니, 이제 저희 어머니 도움 필요 없어요. 존재 이유를 잃은 채 나는 그렇게 버려졌습니다. 내 평생 고작 이 정도 존재였던가. 아, 엄마. 저희도 계속 엄마한테 매번 맞춰드릴 수는 없잖아요. 좀 이젠 엄마 생활도 좀 하고 그러세요. 끊을게요. 아니, 아니야. 이숙자, 너는 이렇게 끝나면 안 돼. 내 삶의 주인이 누군지 이제 내가 정할게. 어머니, 제발 저희가 다 잘못했어요. 노여움 푸세요. 제발요. 나는 이미 나 자신을 지키는 방법을 깨달았어요. 이숙자의 삶은 이제부터 시작될 테니까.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했던 순간, 이 이야기의 뒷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아래 풀영상을 확인해주세요.